기드온이 미디안 왕들에게서 초승달 모양 목걸이를 뺏은 것을 보며 이슬람을 떠올리는 것도 이 정도면 정말 이슬람 강박증이 있나? 네, 의심스러울 지경이에요. 뭐 만물 이슬람설이야? 그리 따지면 그리스 신화의 아르테미스와 로마 신화의 다이아나는 초승달을 상징으로 하는 달의 여신인데 언제 이슬람의 여신이 있었나? 세일러문은 세일러 알라랍니까? 내가 알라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라고 합니까? 세일러문이? 어? 기나긴 시간 동안 내가 진짜 이 굵은 책 읽는다고 진짜 좆빠진 줄 알았네 진짜. 이걸 읽고 분석을 했는데 결국 중동 짐승설이 나온 결정적 이유는 2001년 9.11 테러와 알카에다의 깽판 등으로 이슬람에 대한 경각심이 높아지고 2008년에는 이슬람이 몰려온다 뭐 이런 유튜브 영상 있잖아요. 그 유럽 내에 뭐 무슬림 인구 이런 거 계산하면서 유럽과 서구의 이슬람화와 관련된 영상들 음모론이 퍼지고 2010년 이후 중동의 IS 이슬람 국가가 출현해 난장을 피는 등 그야말로 이슬람이 엄청난 세계적 이슈가 됐고 공공의 적이자 교회와 성도들에게 위협 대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. 심지어 우리나라의 경우 이슬람의 온 초각이 다 쏠려가지고 뭐 할랄푸드 이것부터 뭐 할랄 단지 음모론부터 시작해가지고 WCC가 묻혔을 정도인데 결국 이슬람이 교회의 적으로 주목받고 미국, 유럽 등 서구의 최대 위협으로 급부상하는 그 분위기에 편성해가지고 계시록과 다니엘서를 비롯해서 성경의 대환란 예언을 재해석한 2차 창작, 스핀오프, 동인지가 바로 적그리스도 중동설, 아랍설, 이슬람설이다 이 말이야. 즉 성경 본문의 문자적 팩트가 아니라 자신의 무슬림 사역을 뒷받침하고 이슬람 포비아 분위기에 맞게 성경 본문 내용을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면서 잘 활용한 것에 불과하단 말입니다. 범인을 잡아와야지 범인을 만들어내면 그걸 어찌 경찰이라 할 것이며 추리력을 발휘해서 사건의 진상을 밝혀야지 상상력을 발휘해서 소설을 써오면 그걸 어떻게 탐정이라 하겠어요? 분별력은 성경 본문의 문자적 팩트를 개연성 있게 풀어내는 것이지 내 의견을 뒷받침하기 위해 성경 본문을 끼워 맞추고 이용하는 게 아닙니다. 이 책 역시도 서문에서부터 본 계시탐정이 말한 것처럼 이슬람에 대한 경계와 경각심, 이슬람 포비아를 강조하는데 아무리 이슬람이 족같아도 성경적인 팩트는 이슬람 그리고 중동에서는 적그리스도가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.